고속버스 터미널, 한국 기업이 운영하는 곳으로 유명한데요. 깨끗한 대합실이 인상적이었는데요. 현지인들을 배려한 시설이 눈에 띕니다. 지금 여기가 매표소인데요. 여기 여자줄, 남자줄 따로 구분되어 있네요. 보면 이렇게 그림도 달리 나타나네요. 약 네 시간의 거리의 이슬라마바드까지 요금은 천이백 루피. 일반 버스의 두 배가 넘지만 항상 자리는 만석입니다. 정시 출발, 정시 도착을 철저히 지키는 데다 철저한 보안 검색과 화물 관리 덕분에 인기가 좋다고 하는데요.
Can I check this?
Yes. 버스가 출발하자 낭낭한 안내방송이 울려 퍼집니다. 차내 서비스를 담당한 여성 안내양. 골프장 캐디도 남자인 파키스탄에선 아주 파격적인 시도라고 합니다. Assalamu alaikum. <laughs>
Whenever I travel on this road, I feel very good. And, uh, it's great, uh, great to travel on this road, and uh, I'd like to thank Korea who made this.
천구백구십칠 년 개통된 육 차선 고속도로. 아, 예, 이 고속도로가 또 때마침 저희 그 한국 기업이 건설을 한 거고요. 그리고 또 이 버스도 사실 한국 기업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다른 어떤 길에 비해서 굉장히 편안하고 안락하게 가고 있는 건 맞고요. 그래서 느낌이 괜히 기분이 좋은 거 있죠. 버스에서 와이파이도 가능해 특히 여성들에게 인기 만점입니다.
Uh, Daewoo bus service is very comfortable bus and uh, we really enjoy uh, traveling from Daewoo and uh, it बहुत अच्छा रहता है और कुछ भी लाइक हर तरह की सर्विसेज दे देते हैं।
Would you like to say something about the Daewoo bus service and anything you know about?
Electronics जो हैं बड़ी अच्छी हैं और सबसे बड़ी बात यह है कि जो वहाँ से चीज़ें आती हैं बड़ी अच्छी चीज़ें हैं, मतलब हर चीज़ अवेलेबल हमें होती है। Made in Korea, made in Korea, <laughs> तो अच्छी चीज़ें आती हैं।
달리는 버스 안에서 한류 열풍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출발한 지 약 두 시간 정도 지나 안내양이 도시락을 나눠줍니다. 샌드위치가 들어가 있네요. 괜히 흐뭇한 거 있죠? <laughs> 그, 예. 도시락 외에 음료수는 무한 제공된다고 합니다.
예. 파인애플 케이크네요. 크래커도 있고.
비행기 기내 서비스 못지 않았는데요. 이 버스 회사의 경쟁 상대는 항공사라는 말이 이래서 나왔나 봅니다.
비행기보다 이게 훨씬 더 기분이 좋네요. 낯설은 거에 대한 만남이라 그런지.
더군다나 도로마저 포장이 잘 되어 여행길이 더욱 편안합니다. 수도 이슬라마바드에서 약 사십 분 걸려 탁실라에 도착했습니다. 세계적인 불교 유적지가 있는 곳인데요.
Assalamu alaikum.
무굴 제국보다 앞선 쿠샨 왕조 시절 불교도였던 왕실의 지원 아래 간다라 미술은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This come to inside.
이곳 졸리안 사원에는 당시 만들어진 불탑과 불상이 남아있는데요.
Stupa. Stupa is like temple, praying pots, inside is Buddha's holy ashes. But these are stupas in the base. Up is in dome and umbrellas, but these are in destroyed in the fifth century White Huns. Before this all area is covered underground in the mountains, this excavated is nineteen sixteen Sir John Marshall British time. All Taxila only five percent is excavated, ninety-five percent still underground. Mm. These all mountains top up there many, many for same mm. remains, but not digging, still underground.
부처의 유골과 사리를 담은 스투파 주위에는 불교 설화와 부처의 일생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곳 유물들은 흙으로 빚어 구웠기 때문에 빗물에 씻기고 바람에 부서진 경우가 많습니다. 또 지금 목 잘린 불상이 두 개가 보이네요. 이곳 불상은 세월의 풍파뿐만 아니라 문명의 충돌을 비켜가지 못했습니다. 우상 숭배를 금지하는 이슬람 율법에 따라 파괴된 불상이 많은데요.
이슬람 문화에서는 불교도 또 우상이다 해가지고 부처님 목을 다 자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막 시대별로 뭐 저희 현재 보는 입장에서는 안타까움이에요. 저의 입장에서는 안타까움이 좀 많이 듭니다. 간다라 미술은 실크로드를 통해 중국과 우리나라를 거쳐 일본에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저는 지금 한 바퀴 쭉 보는 중에 제일 대단히 훌륭한 보물을 발견한 듯한 그런 감정이 드네요. 이게 지금 간다라 미술 불상의 어떤 형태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헬레니즘 문화의 영향을 받은 간다라 불상. 짙은 쌍꺼풀과 금발머리가 그리스인을 닮았습니다. 이건 지금 인도 스타일이라고 지금 말씀하시거든요. 원형 그대로인 이, 이 간다라 불상을 볼 수 있었다는 건 대단히 저 개인적으로는 되게 행복한, 행복한 시간입니다, 지금. 불교 사원이자 학교였던 졸리안, 세계 최초의 대학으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신라승려 혜초와 인도 최초의 왕국 마우리아 왕국을 창건했던 찬드라굽타, 부처를 치료한 고대 인도의 명의 지바카도 이곳에서 의학과 천문학, 철학을 배웠습니다. 아, 이게 지금 자연광 들어오는 게 하고 요거는 나중에 저 램프, 저 불 비치는 인공광으로 하는.
Yes.
그리고 여기 한 공간이 개인 한 명, 한 명이 쓰는 공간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명이 수행을 하던 공부를 하던 그런 공간이라 합니다. 이제는 변방의 유적만 남아있는 불교 문화를 뒤로하고 인도와의 접경지역 와가로 향합니다. 해질 무렵 사람들이 바쁘게 발걸음을 옮기는데요. 오후 네 시 삼십 분 국경 검문소에서 요란한 음악 소리가 흘러나옵니다. 늦은 오후가 되면 국기하강식이 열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스포츠 경기를 응원하듯 열기가 뜨겁습니다. 외국인 전용석이 있을 정도로 국내의 관심이 대단한데요. 파키스탄을 상징하는 초록색 제복의 남자들이 깃발을 흔들고 북을 치면서 흥을 돋구고 나면 열광적인 박수갈채 속에 국경수비대원들이 등장합니다. 힘찬 박수 소리에 절도 있는 동작과 일사불란한 행진으로 관객과 하나 됩니다.
파키스탄과 인도, 각국 국민들의 뜨거운 시선을 온몸에 받고 있는 군인들이 불꽃 튀는 신경전을 벌입니다. 어색한 악수를 하고 돌아서는 국경 수비대. 종교와 문화가 달라 오랜 세월 앙숙관계로 지낸 파키스탄과 인도. 핵전쟁 위기까지 갔던 그동안의 관계를 말해주듯 국경 주위에는 팽팽한 긴장감이 감돕니다. 불멸의 파키스탄, 힘찬 함성 소리가 울려 퍼지기 무섭게 국경 너머에서는 인도여 영원하라 구호를 외칩니다. 두 나라의 자존심이 걸려있어 군인들의 몸짓은 더욱 과장될 수밖에 없는데요. 영국으로부터 독립한 후 세 차례나 전쟁을 겪었던 파키스탄과 인도, 이렇게나마 아슬아슬한 평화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사실 어떠한 공간에서 이렇게 이것도 교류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서로 간의 교류라고 보는데 이런 식으로라도 기싸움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교류를 해서 소통을 해서 어느 한 공간이지만 서로가 즐길 수 있으면은 그게 아마 조그만 씨앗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 또한 드네요.
어느덧 뉘엿뉘엿 해가 저물고 드디어 양국 국기가 내려집니다. 서로 일 초라도 더 늦게 내리기 위해 기싸움을 하는 통에 행사가 하염없이 늦어져 하강 속도까지 약속했다고 하네요. 카슈미르 영토 분쟁으로 여전히 화약고를 떠안고 있는 파키스탄과 인도. 과거 무굴 제국 아래 하나의 국가를 이뤘던 사람들인데요. 이방인들의 눈에는 인종도 언어도 같은 그들의 대립과 반목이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까지 보니까는 또 약간의 슬픔도 느껴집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 하는 행위는 둘이 같습니다. 두 나라가. 그 얘기는 한 나라였던 것이 좀 증명이 되는 것 같고요. 그러면서 서로 약간의 기싸움을 벌이고 있는데 또 끝나고 난 다음에 저기 이렇게 두 분 저쪽 인도군과 이쪽 파키스탄군이 약간의 몸짓, 표정, 대화를 또 약간 나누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이 각자 자기 국민에 대한 자부심을 좀 올리기 위한 유쾌한 선전 좀 맞습니다.
다양한 문명이 부딪혀온 라호르. 역사의 수레바퀴는 또 어디로 나갈까요? 여기는 파키스탄 라호르입니다.